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일 퍼센트 기부 꼭 동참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질문에 대한 답변. 자, 이번 시간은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자, 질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 잘 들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근데 의문점이 있습니다. 자, 등기에 임차권, 또 뭐 전세권 확인 안 해도 되나요? 예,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는 임차권이나 전세권은 확인 안 해도 되나요? 어, 그리고 어, 또 밑에 답변도 없으시네요. 아, 자, 요 부분에 대한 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질문하시면, 자, 일단 질문하시면 이 질문이, 어, 이 지금 우리 영상 관리와 업데이트 그리고, 어, 이 관련 담당 직원이 있습니다. 그분이 접수를 받아서, 자, 이것을, 이 내용을 다시 저에게, 어, 전달합니다. 아, 저에게. 그러면 제가 다시 이것을, 어, 확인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답변합니다. 자, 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 이 제가 이 답변하기 위해서, 어, 이, 지금 이, 이 수업을 하는 시간도 일주일에 한 두 번, 예, 정해져 있고, 그래서 뭐 이 경우에 따라서는 질문하고 답변되는데 뭐 이틀 걸릴 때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일주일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 아, 이것은 그 촬영일과 우리가 제가 이 수업하는, 어, 촬영일과, 아, 그리고 접수되고 또 제, 만들고 뭐 이러하는 날짜 조정하는 관계에서 갈 때 이게 좀 길어질 수 있다. 답변 안 하려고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질문이, 어, 접수받고 이 제작하고 하는데 시간이 지체돼서 그렇습니다. 이 보시면 이 사 일 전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제가 봤을 때가 사 일 전이었습니다. 선생님 남기고, 어, 어, 저 사 일 후죠. 저는 사 일 후. 사 일 후 보고도 또 이거 제가 받아서 답변이 지금까지 하기까지 시간이 걸렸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임차권이나 전세권 확인 안 해도 되나요? 보겠습니다. 자, 이 권리 분석이라는 거, 어, 이렇습니다. 어, 제가 이 표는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등기에 있는, 자, 이게 등기부에 있는 겁니다. 자, 등기.
전세권이나 임차권, 자, 그 사람들은 이 물건에, 이 물건에 살고 있는 점유자입니다. 점유자. 전세권. 그렇죠? 또는 임차권. 그런데 이 전세 입자나 임차권자가 어, 이 건물 주인, 이 권리관계, 어, 이 나의 권리를 더 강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뭔가 불안해서 등기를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중의 지위를 가지는 거죠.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는 또는 상가임대차법을 적용받는 전세권자나 임차권자, 그리고 동시에 등기, 등기부에 등기한, 등기한 전세권자 또는 임차권, 뭐 중간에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이 채권자들 사이에 그들 순위대로, 어, 순서대로 전세권이나 임차권을 어, 상가임대차 보호법, 주택임대차 보호법 외에 별도로 등기할 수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경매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경매 나오면 일단 이 물건을 파는 것은 법원, 소유자가 있을 것이고 또 채무자가 있을 것입니다. 이 소유자와 채무자는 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것은 뭐 상황에 따라 다르죠. 그리고 채권자가 있겠죠. 뭐 은행, 뭐 세금을 못 받은 국가, 또 지방자치단체, 또 개인 채권자, 또는 뭐 카드값 안 갚은 카드 회사, 뭐 여러 채권자들이 등기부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 중에 이 전세권자, 이 사람들이 또 이중으로 뭔가 장치를 해놓은 임차권이 있다면 이거 확인 안 해도 되냐? 뭐 선생님 질문한 것은 뭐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냐 이제 그, 그, 그런 어떤 질문인데, 뭐 당연히 이 권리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등기부를 보다 보면 전세권이나 임차권 확인할 수밖에 없겠죠. 확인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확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보게 됩니다. 다만 중요한 건 여기 등기부에 기재대가 있느냐 아니냐, 그 여기 이 안에서의 권리관계가 어떠냐 보다 사실은 이 점유자로서 주택임대차 보호법 또는 상가임대차 보호법 적용으로 전입일자와 확정일자에 대한 확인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게 훨씬 중요하죠. 물론 이 이중에 어떤 그 권리가 있을 때는 이중에 유리한 것을 선택해서 배당을 받거나 자기가 그 권리자로서 인정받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 뭐 경우에 따라 이럴 수 있습니다. 전입자가, 뭐 전세권자가 선순위였습니다. 그런데 등기해놓고 자기는 이, 일이 있어서 어디 뭐 다른 데 전입을 해서 갔다가, 아, 가족들만 있다가 다시 와서 전입을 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여기 등기부에 있는 어떤 권리가 더 빠르고 여기 있는 확정일자나 이런 거 더 느릴 수 있습니다. 아, 뭐 저, 그 전입일자가. 왜냐하면 다시 어, 뒤에 추가적으로 이 차로 다시 전입했으니까.
자, 이런 경우에는 이것보다 어, 여기가 더 권리가 우선이겠죠. 그때는 이 점유자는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전세권이나 임차권을 선택해서 어, 그 권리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어, 이 등기부에 있는 채권자로서의 전세권자 임차권, 그리고 점유하고 있는 점유자로서의 전세권자 임차권, 이 두 가지 권리를 모두 다 보셔야 되고, 보시되, 어, 보시되 어, 이것이 훨씬 더 어, 여기서 문제가 생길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여기를 더 주의 깊게 어, 전입일자와 확정일자, 아, 이것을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 날짜가 앞서는 경우가 많고, 아, 여기 등기에 돼 있는 전세권이 더 앞서는 경우는 좀 드물다. 아, 물론 만약에 날짜가 앞서다면, 접수일자가 빠르다면 어, 여기에 뭐 적용을 받게 되겠죠. 그러니까 확인 안 해도 되는 건 없습니다. 확인을 할 수밖에 없고 다 보게 돼 있습니다. 다만 이것과 이것의 우선순위를 따져서 어, 이게 더 빠르면 이걸로서 적용하고, 그리고 등기되어 있는 전세권이나 어, 임차권이 빠르면 그것으로 적용할 수 있다. 자, 이 말소 기준 등기가 뭐냐면 어, 설명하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이 페이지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는 그 말소 기준 등기는 이 등기 중에 가장 빠른 것이 기준이 됩니다. 기준. 자, 그 기준을 선을 딱 긋고 그 날짜보다 더 느린 모든 권리는 다 소멸시켜 버립니다. 아, 우리나라의 부동산 법제에서는 그렇게 권리를 정리해 버립니다. 굉장히 잔인한 것 같지만 가장 깔끔하고 가장 빠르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다시 그 물건이 어떤 경제적 가치를 가진 물건으로서 정상적으로 거래되고 활동, 이 시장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모두 정리해줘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 되는 권리가 필요하고, 그것은 이 일곱 가지 중에서 가장 날짜가 빠른 것, 가장 앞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하는데, 권리 전기를 하는데, 그때, 자, 그때, 자, 이 임차인, 선생님께서 어, 궁금해하시는 임차인 또는 전세권자는 어떻게 하느냐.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말소 기준 등기 있죠. 자, 가장 빠른 등기부에 있는 가장 빠른 권리. 자, 그 날짜, 그 날짜를 기준으로, 자, 그것보다 전입이나 사업자 등록일이 빠르면 낙찰자가 인수하고, 말소 기준 등기의 어, 날짜보다 전입이나 사업자 등록이 늦으면 소멸합니다.
등기부의 말소 기준 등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등기부를 보면 임차권과 전세권은 반드시 확인할 수밖에 없다. 등기부에 있는 임차권이나 전세권이 날짜가 느리고 실제로 전입해 있는 또는 사업자 등록돼 있는 날짜가 빠르면 그 어, 상가임대차 보호법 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 어, 점유자로서의 권리를 임차인은 선택하게 될 겁니다. 반대로 전입이나 사업자 등록 날짜는 느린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임차인이나 전세권이 등기부에 더 빠르다. 더 빠르다. 그러면 그것을 적용받을 겁니다. 그러나 그 권리도 그 전세권이나 등기부에 등기된 전세권이나 임차권도 말소 기준 등기보다 느리다면, 즉 무슨 말이냐면 말소 기준 등기보다 등기부에 있는 전세권, 임차권도 늘 느리고 실제 전입일이나 사업자 등록일자도 느리다. 둘 다 느리다. 둘 다 느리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죠. 둘 중에 하나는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빨라야, 뭐 하나라도 빨라야 뭔가 선택해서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많은 어떤 임차권 전세권은 다수의, 다수의 많은 이 점, 임차권 전세권자는 등기부에 등기 안 합니다. 그냥 전입인이나 사업자 등록으로서 권리를 어, 인정받고 있죠. 근데 이제 좀 보수적인 사람들, 뭔가 불안한 사람들은 또 등기까지 한다는 거죠. 일단 이 점유자, 전세권, 임차권이 이 일채권자가 되지 않는다면 가장 빠른 등기부 등본의 권리자가 아니라면 아무 별 의미 없습니다. 뭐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뭐 근저당, 뭐 그 전세권, 뭐 임차권 등기 뭐 이런 데 들어오면 아무 의미 없다. 그것은 가장 빨리 쓸 때만 의미가 있다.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빨라야만 되기 때문에. 예, 답변의 내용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어, 또 선생님께서 진짜 원, 어, 뭐 궁금했던 내용과 조금 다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어, 다시 추가적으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또 추가적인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내용은 또 댓글 남겨주시고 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